안녕하세요. 오늘은 종업식 브이로그. 그러면 등교하는 시간으로 가보실까요?
이거 맞, 아닌가? 이거 맞아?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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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랬어. 제가 아니, 아니.
아니, 로그인이다.
아, 로그인해야 돼. 로그인해야 돼.
<laughs>
음, 아니, 로그인해야 돼. 음, 구독자가 두 명밖에 없는 것도 있네.
교실에 오르기 시작.
아, 이거?
진짜?
진짜?
어, 그거, 그거.
진짜 나오긴 나오네.
나오지. 이제 열 명 됐는데.
아, 쇼츠에서 좀 올리긴 하네.
캉. 응.
한번. <laughs> 나 니까 한 번만 봐도 되니?
그래, 봐봐.
<laughs>
어차피 꼴불견은 없으니 사, 다행인 거지.
야, 그럼 조회수 하나 늘지 않을까? <laughs>
그치? 응?
해도 돼?
할래?
아니, 해도 되냐고.
뭐를, 뭐를.
학교에서 지금 브이로그 찍어도 돼?
아니, 딱 구독까지만 찍는 거지.
어. 아니야. 아, 어, 야, 민서야!
아니, 너, 너, 너 삼만, 너 삼만 아니야?
응.
어? 바로 앞인데.
대박이야.
안녕. 진짜. 혼자가 됐어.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세요.
네.
오늘 종업식인데 기분이 어떠세요?
넘어갈게요.
네?
이렇게 되면 괜찮아?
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종업식의 첫째인데요.
<laughs>
음, 저 민정티비에, 음,
민경 티비까지 없는데요?
아, 그래요? 그럼 민정, 음, 음, 민정 유튜브에 출연하게 된 고윤지라고 해요.
어, 민경 유튜브. 이름 그렇게 까도 상관없어요?
<laughs> 네, 상관없어요.
진짜예요?
오늘은 저희 집에 가서 영어학원 책을 들고, 어, 친구들과 놀 거예요.
친구들이랑 놀 거예요.
근데, 어, 음, 음,
Money, I'm money. I want money!
어, 반배정이 같은 반, 아니, <laughs> 친한 애들끼리 반배정이 안 돼서 너무 속상해요.
좀 할게요. 저도 속상해요.
저 민정이랑 같은 반 안 됐어요.
<laughs> 진짜 저 죽을 것 같이 지금 너무 수학.
아, 저는 사 학년 가반인데요.
저는 다반이에요.
그리고 주아라는 친구는, 음, 어, 라반이고, 수빈이라는 친구는 마반이에요.
<laughs> 몇 반이었지? 라반. 마반.
예승이라는 친구도 다반이고, 진짜 너무 슬퍼요.
그래, 진짜 다행이에요.
그럼 안녕.
안녕.